어? 오, 이렇게 가까이 와서. 안녕.
아니.
<laughs> 한번 어떻게 웃지? <laughs> 이게 기저귀 찼어요. 기저귀 어딨어? 아, 아이 창피해. 아이 창피해. 오.
빠빠.
안녕하세요 해야지.
아니.
안녕. 민경이 몇 살?
지.
두 살. 두 살. 민경이 몇 살?
지.
두 살. 민경이 이쁘니 안 이쁘니? 아, 두 살. 민경이 이쁘니 안 이쁘니? 이쁘니 해서 이쁘니 어떻게 하지? 오? 사랑해요. 사랑해요 한번 해줘. 두 살. <laughs> 민경이 사랑해요 어떻게 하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한 번 더. 사랑해요 시작. 빠빠 아와야. 아야야. 아야. 아야.
빠빠.
사랑해요 한번 해주고. 아, 아와야. 아야. 아이고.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사랑해요, 사랑해요. 빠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한번 하고.
아니.
안녕. 배꼽선 인사.
아니.
안녕. 그렇지. 한 번 더.
아니.
안녕하세요. 자, 빠빠이. 예뻐?
빠빠.
음아. 음아. 한 번 더 뽀. 음, 어? <laughs> 뭐지? 어? 뭐 하는 거지? 안녕. 어? <laughs> 안녕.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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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아이쿠, 쿠쿠쿠.
<laughs>
한 번 더. 음, 안녕히 계세요 하고. 니 꺼, 이제 꺼. 안녕 하고 끄는 거야.
알레.
안녕. 꺼, 꺼, 요거 꺼.